네, 휴쌤입니다. 자, 오늘은 YBM 대수 사백오 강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우리 어, 출발함수 읽기를 하게 되면 이 친구는 y는 이의 x를 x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삼 이랬으니까 x축으로 삼만큼 이동한 거죠. 그러면은 요렇게 그려주면 되네. 됐어요? <laughs> 그래놓고 x축 평행 이동만 벌어졌으니까 y는 영이 점근선이죠. 그리고 이 친구에다가 영 넣으면, 여기다 영 넣으면 이의 마삼이니까 팔분의 일. 그리고 이 친구한테다 삼 넣으면 이의 영승이니까 그때서야 일. 점 두 개만 찍어주시면 되죠. 자, 그럼 이 아저씨는 y는 삼분의 일 x가 출발함수고요. 그 오빠를 얘가 영 되는 만큼, x축으로 마이너스 만큼 이렇게 되는 거를 이렇게 됐어요. 그래놓고 이 아저씨는 그대로 반영해주면 y는 이가 점근선이 되면서, 자, y는 이가 점근선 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그 다음 갑니다. 이번에는 자, 출발함수 형태의 최대 최소 구하래. 그러면 이 아저씨 자, 요렇게 그려지는 형태겠죠. 됐어요? 아이고, 선생님 여기 점근선 <laughs> 마이너스 이인데, 자, 제대로 그리면 점근선 마이너스 이 해주고요. 자, 여기다 영 넣어주면 삼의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에 삼이죠. 거기서 이 빼니까 어, 요렇게 일을 지나가면서 자, 요렇게 떨어지는 놈이 될 거야. 그런데 이런 출발함수 상태에서의 <clears throat> 자, 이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면 삼분의 일에 자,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습니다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아저씨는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구가 나오고요. 쏘리, 구가 아니라 구 마이니까 칠이 나오고요. 자, 여기다가 이를 넣습니다. 이 넣으면 삼분의 일에 자, 이 마일이니까 일이죠. 거기서 빼기 이 하면 자, 이일 때는 이렇게 음수값이 나오겠네요. 됐습니까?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네. 자, 그 다음은 증감의 논리입니다. 자, 우리 이의 에프엑스 밑이 통일된 상태에서 자, 통일된 상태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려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이런 관계가 돼야 되죠. 자, 그러면 이 아저씨는 칠에 자, 사분의 일이고요. 이 아저씨는 육 루트 칠의 제곱이니까 칠에 얼마예요? 육분의 이이자 삼분의 일이 되죠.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지수가 큰 놈이 큰 놈이야. 사분의 일이 크니 삼분의 일이 크니? 삼분의 일이 더 큰 거잖아. 그러니까 요쪽 놈이 크겠죠. 그래서 얘네들이 큰 거고요. 자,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오히려 지수가 큰 놈이 전체가 작아지고 지수가 작은 게 전체 값이 커지게 되죠.
그럼 이 아저씨, 자, 삼의 삼승이죠. 그러면 삼의 사분의 삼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지. 얘는 삼의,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그래 또, 자, 지금 이 아저씨를 어, 밑을 삼으로 통일해 버렸네. 어쨌든 삼의 사승이죠. 그러면 오분의 사죠. 자, 그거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이게 될 거야. 자, 그러면 요 아저씨가 요렇게 됐을 때, 자, 사분의 오, 너희들 음수 같은 경우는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얘가 더 큰 거잖아. 그치? 요쪽으로 큰 거잖아. 오른쪽에 있는 걸수록 큰 거 아니야? 그럼 너희들 이렇게 생각해봐. 사분의 일이 영 점 이오야. 오분의 일은 영 점 이야. 자, 그거 세 배니까 마이너스 영 점 칠오겠지. 그럼 영 점 칠오가 이렇게 됐다고 치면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오분의 일에다가 사 곱한 거니까 얘는 여기에 있는 거 아니야? 됐어? 지금 누가 더 큰 데 있어요? 얘가 더 큰 데 있죠, 그치? 됐어요? 그러니까 어, 요렇게 됐을 때 누가 더 큰 거야? 이 친구가 더 큰 놈이 되겠죠. 자, 지금 밑을 삼으로 통일했으니까 큰 놈이 있을수록 큰 놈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갑니다. 미정계수 박아놓고요. 점 두 개를 이렇게 줬어요. 자, 영 넣었을 때 어디 간다? 어, 여기다 영 넣으면 이에 영마 a가 b랑 만나서 일이 된 거고, 자, 마이너스 일 넣을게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자, 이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가, 자, 뭐가 됐다? 어, b랑, 어, b랑 만나야죠. b랑 만나서 얼마가 됐다? 마이너스 일이 됐다. 이런 얘기 아니야. 됐어요? 그래놓고 요거 풀어주시면 당연히 에이비 값 나오겠죠. 자, 그럼 이 아저씨 뭐 정리는 자기 편한 대로 해주셔도 돼요. 자, 가봅시다. 이 아저씨 B는 넘기면 일마 이의 마이너스 A승 이렇게 되죠. 그래놓고 내가 여기다 그냥 이렇게 넣어볼게. 그럼 어떻게 돼요? 자, 이 아저씨 분리하겠습니다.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자 이분의 일, 이의 마이너스 A, 얘 들어올게요. 그럼 어떻게 돼? 자, 일 마 이의 마이너스 A가 얼마래요? 마이너스 일이죠. 이 친구 이렇게 넘어오면 얘랑 만나면 이고요. 자, 이의 A승 이분의 일에서 이의 A승 한 개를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의 A승이 돼. 넘기면 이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A승 이렇게 되겠죠. 양변에 이를 더 곱해주면 이의 마이너스 A승이 이를 곱해주면 사고 이의 제곱이 되잖아. 그래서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고요. 자, 이거를 여기다 내가 여기다 넣어주시면, 자, 일 빼기 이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 여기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일 빼기 사니까 마삼이 되면서 얘가 뭐가 돼? B가 돼주겠죠. 오 번 갑니다. 오 번 보시면, 자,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n인데 너희들이 이 아저씨의 출발함수를 자 사분의 일의 x로 놓고 보면 전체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잖아. 우리 지수로그 함수는 전체 앞이나 x 앞에 마이너스 붙으면 대칭 이동을 먼저 한다고. 그럼 일단 이 아저씨가 자 요렇게 먼저 일이 벌어진 거야. 그럼 이 아저씨를 다시 쓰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승 이렇게 된 거 아니야? 그러니까 x가 이상해 오니까 무슨 축 대, 아, y가 이상해 오니까 무슨 축 대칭? x축 대칭이 벌어진 거야. 그럼 원래 자 이렇게 그려지는 어 이렇게 그려지는 놈이겠죠? 이렇게 그려지는 놈이 x축 대칭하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래놓고 이 아저씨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n만큼 이동하면 이동하게 되면 지금 그래프가 이동이 되겠죠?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는 건 티는 안 나는데 y축 평행 이동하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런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사사분면을 지나가지 말래. 사사분면이 여기잖아. 그러면 이 그래프가 점근선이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지나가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. 또는 애초에 원점 위를 지나가주면 되지. 됐어? 자, 그럼 결론은 자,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n이 어, 영을 넣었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 있으면 되잖아. 뭘 넣었을 때? 영을 넣었을 때. 그러면은 사분의 일의 역수잖아. 그치? 그러면은 사. 앞에 뭐 있어? 마이너스. 그리고 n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야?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넘기면 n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? 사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 최소값 n은 사가 돼주겠죠. 그 다음 갑시다. 자, 생각 넓히기. Y는 이의 x가 있어요. 이 그래프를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서 얻은 게 얘래. 자, 어떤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했니? 라고 물어본다고 치면, 자, 봐봐. 아니, 이 그래프가 일단 이렇게 되려면 무슨 축 대칭? X축 대칭 돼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얘를 이의 x승을 일단 y는 자, x축 대칭하면 y가 이상이 오니까 이 작업이 먼저 벌어지는 거야. 자, 무슨 축 대칭? X축 대칭. 됐어요? 자, 그래 놓고서 정리하면 얘는 y는 마이너스 이의 x승 이렇게 될 거야. 그래 놓고서 점근선을 잘 봐봐. 점근선이 뭐가 됐대? 마삼이 됐대지? 그리고 이 마사를 지나간대. 자, 그럼 x축으로 a만큼 이동하면 x 마이너스 a 될 거고, 지금 점근선이 마삼이니까 점근선은 요렇게 나올 거야. y축 평행 이동은 요렇게 될 거라고.
그래 놓고서 자, 이 마사 지나갔는데 여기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 이마 a 마삼이 뭐가 됐다? 마사가 됐다 이런 얘기죠. 친구야 넘어가. 그러면 이에 이마 a가 넘기면 마이너스 일이고요. 양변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되죠. 그럼 일은 이의 영승이니까 자, 요 아저씨가 영이 돼주면 되죠. 그럼 a 값은 얼마? 이가 될 거야. 그럼 x축 대칭을 한 놈을 자, 뭐 한 거예요? 자, a가 여기에 이 적혔다는 얘기는 x축으로 이만큼, 점근선이 얘가 됐다는 얘기는 y축으로 마삼만큼 평행이동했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네. 됐습니까? 자, 여기까지 해서 사백오 강이었습니다. 휴쌤입니다.